이 번 음, 부품 단순하지만 한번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ndard 아이피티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원통 하나 그려야겠죠. 네, 원통. 파이가 얼마냐면 십구 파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요. 돌출해서 전체 길이가 칠십오 밀리미터네요. 칠십오 밀리미터 됐네요. 자, 요 물건에 어디에요? 원점에서 보면 평면을 하나 잡도록 할게요. 자, 엑스와이 평면에다 잡아주시고요. 에프 칠 누르면 단면이 보이겠죠? 여기다가 원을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원 하나 그려가지고요. 이 원의 지름이 오 파이예요. 지름은 오 파이로 되어 있고요. 오 파이. 자, 근데 이 오 파이가 어디랑, 어, 수직하냐면요. 이 원점하고 수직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치수로 요 중심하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어, 십사 밀리미터가 나와 있는 데가 어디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사 밀리미터 나와 있네요. 요 점에서부터 요 점까지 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운데 그려진 거니까요. 돌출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가운데서 나오겠죠. 그러면 좌우로 나와야겠네요. 어, 전체 길이가 삼십 밀리미터가 되어 있네요. 삼십 밀리미터죠. 네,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네요. 자, 요것으로, 어, 모델링 칠 다시 이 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